네, 안녕하십니까. A학점을 위한 대학 글쓰기 두 번째 시간, 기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의 내용의 핵심은 바로 많은 학생들이 이 시작을 한다는 글의 핵심, 뼈대 만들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기에 초점을 잡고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평가라든가 어필이라든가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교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아, 보통 한 학기에 한 반에서 나오는 과제가 뭐 이런 수 30명으로 봤을 때 보통 두 개에서 세 개, 뭐 기말 과제 뭐 중간 과제 아니면 다른 보고서 뭐 이런 것 같이 포함한다고 하더라도 얼추 100개가 넘는 보고서 혹은 그러한 과제들을 보게 되는 거죠. 시험이라고 치면 그 시험지를 채점할 때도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교수 입장에서 제가 이걸 보면서 <laughs> 많이 느꼈던 건 뭐냐면 도대체 이 친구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건가? 이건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답안지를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보고서를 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경험을 꽤 많이 합니다 아 분명히 여러분들은 알고 계세요 여러분들은 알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많이 오해를 하는 게 뭐냐면요 본인이 쓴 글을 본인이 읽어보면 이해가 너무 잘 가요 대부분. 그게 주어든 뭐든 경험이 여러분들의 경험을 기반으로 혹은 여러분들의 관점을 기반으로 쓴 글이기 때문에 내가 그걸 전제를 깔아놓고 이해를 하게 됩니다. 반면에 제 3자가 그걸 봤을 때는요, 그 글의 이해도가 그렇게 높지 않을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지식이 있더라도 이해도와는 별개로 접근이 될수 있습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다라는 걸 우선 평가자 입장에서 제가 좀 접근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 주장이 없습니다. 주장이. 아, 뭐냐면, 하고 싶은 말이 결론이 뭔지 모르겠다라는 게첫 번째 문제입니다. 어떤 그런 주구장창, 예를 들어서 이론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겉도는 말들이나 꾸며주는 것들은 그게 많아요. 문장이나 전체 내용에서. 그런데 그래서 뭐, 맨 마지막에 그 결론, 어, 당신이 하고 싶은 얘기가 무엇인지가 정확하지 않은 경우가 꽤 많습니다. 두 번째는 이유가 없습니다. 무언가 글을 쓴다. 솔직히 글을 쓰는 이유는 당연히 있죠. 여러분나한테는 제가 시켰으니까요. 교수님들이 과제를 내줬으니까 학점을 받아야 되니까 글을 쓰시는 게 이유겠죠. 근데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교수님이 시켜서가 아니라 내가 이 글을 써야만 하는 이유인 겁니다. 모든 글에는 목적성이 있고 그 모든 글에는 거기에 대한 이유 필요성이 같이 전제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이 주장을 하는 데 있어서 그 내용의 전제, 그 기본 틀이 잡힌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유가 정확하지 않으면 왜 이걸 썼는지, 왜 이게 필요한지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으면 그 글에 대한 내용이 명확하지 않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세 번째는 근거가 없거나 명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왜 그걸 써야 되는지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시겠습니까? 이게. 제가 이해하도록 그러니까 평가하는 사람 혹은 그 독자가 이해할 수 있게끔 객관화된 근거가 필요할 거예요. 그러니까 사례가 됐던 아니면 다른 형태 객관화된 어떠한 자료가 됐던 간에 그런 것들이 필요할 겁니다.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자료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생각을 주관에서만 멈춘다는 거죠. 나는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주장을 합니다. 내 경험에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건 근거라고 말하기엔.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객관화된 근거라고 말하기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근거라는 게 있어야 하는 것이고, 이 근거는 뭐 사례가 될 수도 있고, 객관화된 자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병행될 수도 있고요. 있어야 될 것이고, 그 근거가 상대방이 이해하거나 상대방이 판단할 때, 그니까 이 주장에 대한 근거로서 판단할 때 적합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뭐냐면, 내용 중첩입니다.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다는 건 쉽게 얘기하면 여기서도 이 내용, 저기서도 이 내용, 여기서도 이 내용이 계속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아, 이건 효과성이라는 측면에서, 어, 의도에 따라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내 어떤 하나의 주장을 하기 위해서 반복해서 이 주장에 대한 근거나 사례를 적용할 수도 있긴 합니다만, 그 측면이 너무 과도하거나, 이건 아까 봤던 내용인데 별 차이가 없는 내용 같은 경우에 그게 병임돼서 양망 많아지면, 양만 많아지면 효과적인 측면에서 글의 효율적 구조를 만들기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여기서 뭐 하나의 딜레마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뭐냐면 우선 제가 나중에 이제 과제에 대한 얘기를 할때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양이라는 건 대학 리포트나 보고서에서 양이라는 건 가볍게 여길 문제는 아닙니다. 여러 가지 사례가 바로 객관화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더 좋은 방식은 뭐냐면 가장 필요한 적합한 하나의 사례를 제대로 전달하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무언가 이해하실 때, 어, 이해하시거나 판단을 하실 때 모든 자료가 막 이렇게 어, 나열되어 있는 형태보다는 하나가 구체적으로 가장 적합한 무언가가 들어가 있는 게 상대를 이해시키기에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의미 없이 반복되는 내용 중첩이 바로 글의 구조를 방해할 수 있다는 것, 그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초보자의 글쓰기 상황, 어떻겠습니까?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거죠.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처음에 학교에 입학했을 때, 아니면 어떠한 과목을 들을 때, 과제를 받았을 때 들어가는 생각이겠죠. 아, 이것도 어떻게 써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럼 저희가 지금부터는 무조건 따라 하시기만 하면 이해되는 구조 만들기를 지금부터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단계로 나눠볼 겁니다. 두 단계는 바로 이 측면에 있어서 첫 번째 1단계는 무작정 뭐 어떻게 따라 할 것인가, 어떤 요소부터 체크를 해야 되는가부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무작정 따라 하는 글쓰기 1단계입니다. 이세 가지의 포인트를 여러분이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글을 작성하시기 전에, 글을 작성하시기 전에 이세 가지가 뭔지부터 우선 기록을 해 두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강의를 듣고 계신 분들이 지금 현재 어떠한 과목에서 과제를 받았다면 이 과제에 대해서 이 옆에, 질문 옆에 간단하게 한번 기록을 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w h 입니다 지금 이 글에, 여러분이 써야 되는 글의 종류는 뭡니까? 보고서입니까? 리포터입니까? 에세이입니까? 뭡니까? 이 글의 종류가 뭔지 적어보세요. 두 번째, 글의 목적은 무언가? 보고서라면. 연구보고서라면 도대체 어떤 내용에 대한 연구보고서인가? 에세이라면 어떠한 활동이나 경험에 대한 에세인 이 건가? 제안이라면 어떠한 내용에 대한 제안인 건가? 목적은 뭐겠습니까? 그 목적의 뭔지를 한번 여러분이 작성을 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궁극적인 목적은 여러분이 대학교 쓰기에는 학점이죠. 학점인데 지금 현재 그 목적은 이글 자체로만 한번 좀 생각을 해봐 주시면 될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보고서라는 것의 목적은 뭐겠습니까? 여러분이 공부한 내용 혹은 주장하는 어떠한 측면을 근거를 들어서 잘 전달하는 게 목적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제안서나 기획서 같은 경우에는 뭐겠습니까? 여러분 그 내용이 상대에게 호감을 일으키고 투자가 가능하게 만든다. 이건 뭐 회사에서 얘기긴 하겠지만 실제로 거기까지 생각을 해 주실 필요가 있는 거죠. 자기 소개서의 목적은 뭡니까? 상대가 나를 기억하게 한다. 이게 바로 목적이 되는 겁니다. 무엇에 대한 이야기인가? 이건 이제 주제에 관련된 측면이죠. 그럼 이 주제에 관련된 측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될게 주제와 관련되어 있지 않은 내용이 다 커팅이 돼야 된다는걸 의미하는 겁니다. 아까 많은 학생들이 양에 대한 측면에 부담감을 갖고 있는 거 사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보고서나 아니면 과제 같은 거 제출을 할때 굳이 주제와 상관없는 내용이 계속 덧붙여지거나 그것 때문에 논지가 흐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그 핵심 주제를 잡고 서브 주제를 잡고 그것과 제, 상관없는 것들은 커팅 제외를 해야 된다는걸 의미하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로 고려하셔야 될 what에 대한 부분입니다. 두 번째 여러분이 고려하셔야 될 부분은 바로 why입니다. 자. 무작정 따라하는 글쓰기라는 것에서 여러분이 처음에 무엇을 써야 될지를 고려해 작성을 해보셨다면 두 번째로 앞으로 여러분이 대학 글쓰기에 쓰셔야 될 혹은 제출해야 될 과제 같은 경우엔 이 왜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글을 왜 써야 되는가라는 측면인 거죠. 분명히 교수가 시켜서 혹은 자기 만족으로 작성이 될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하는 건이 주장 있잖아요. 주장, 결론. 이 결론을 알아야 될 필요성입니다. 이 보고서를 써야 될 이유를 말하는 겁니다. 그게 객관적으로 왜 필요한가에 대한 측면인 거죠. 음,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뭐 예전 얘기이긴 하지만 지금 한국의 영화 쪽에 이제 스크린쿼터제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때 그 시점에서 많이 이게 주제로 많이 나갔어요. 그럼 이 스크린쿼터에 대해서 여러분이 조사해서 뭐 작성을 하고 정리를 해서 제출을 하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이걸 왜 알아야 되는데요. 시대적인 측면에서 문화적인 측면에서 한국 영화의 발전을 위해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게 필요하다라는 식의 어떻게 보면 서사적인 측면 혹은 어떤 환경적인 측면에서 이유가 같이 병행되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왜 필요한가? 이 왜가 왜 필요한가? 쉽게 얘기하면 독자를 위해서입니다. 이 글을 읽을 이유를 여러분이 주셔야 된다는 거죠. 단순히 자료 정리는 여러분이 아니셔도 충분히 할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어떠한 글에 여러분이 논지를 갖고 논거를 기반으로 접근을 한다는 건 뭐냐면 독자들에게 당신의 글을 읽을 이유를 강제적으로 제공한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필요한가? 이유는 무엇인가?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고려할 게 바로 객관성이라는 거죠. 왜 객관성이냐면요, 이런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 하고 싶어서 그냥 한다라는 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이 여러분의 주장만 갖고 이 글을 읽어야 될 필요는 없어요. 어떻게 보면 논지, 논거를 기반으로 한다는 건 뭐냐면 여러분이 무언가 주장을 한다는 건 말하는 그 이유가 혹은 그 필요성 자체가 객관화되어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아니어도 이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될, 알아야 될그 이유가 된다는 거죠. 그걸 이따 나타내는 게 바로 이 Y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세 번째는 바로 하우예요 이건 이제 글 쓰는 방법에 대한 것이겠죠 쉽게 얘기하면 어떻게 써야 되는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럼 거기에 대한 근거는 무엇인가 이유와 지금 주장이 나왔고요 이유가 나왔습니다 그럼 그 이유를 내가 신뢰할 수 있고 설득할 수 있게끔 적정한 형태의 근거가 같이 포함돼 있어야겠죠 그리고 그 근거라 설득력이 있는지도 판단을 해 주셔야 될 필요가 있고요. 이 설득력이라는 건 케이스에 따라 좀 달라져요 여러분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만약에 이제 이건 구체적인 예시는 제가 다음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가 연애에 대한 측면의 상담이라든가 어떤 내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랬을 때 우리가 마음에 와닿는 측면 설득력이라는 측면에서 한번 생각을 해 봤을 때요 뭐 통계적으로 봤을 때세명 중에 두 명이 연애를 못하고 있습니다라는 그 퍼센테이지에 대한 글을 봤을 때가 우리가 와닿는가 혹은, 주변에 내 친구 중에 하나가, 아, 난 이것도 해보고, 뭐도 해보고, 그런데 왜 이렇게 연애하기가 힘들어? 이런 주관적인 사례를 말했을 때, 그게 설득력이 있는가? 케이스에 따라 전혀 다른 거예요, 그건. 개별적인 측면의 연애는, 이러한 통계적인 자료보다는 개인적인 상담이라든가, 그런 대화를 통해서 훨씬 더 설득력을 갖게 되죠. 반면에 여러분들이 무언가, 뭐, 주식을 구매한다라고 했을 때, 어, 내 친구가 갑자기, 어, 이거 샀더니 괜찮아. 라는 것이 있을 것이고, 장기적으로 표를 봤을 때 상승되는 곡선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은 그둘 중에 뭘 믿겠습니까? 이 객관적인 표를 믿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근거가 어떤 주장이나 어떤 내용에 따라서 적합한가를 여러분이 판단하실 필요가 있고, 이 측면, 이세 가지, 세 가지를 여러분이 고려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 말했던 what, why, how 라는 측면에서 이건 무작정 따라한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요. 질문 9개를 여러분께서 기록을 해 두시고요. 그 옆에 글을 쓰기 이전에 무조건 작성을 해 보셔야 돼요. 글의 목적은 무엇인가, 이유는 무엇인가, 근거는 무엇인가 라는 측면에 있어서요. 옆에다 우선 이걸 작성을 해 놓고 글을 시작하셔야 됩니다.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무작정 따라한다라는 건 저를 믿고 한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보고서가 됐건, 기말과제가 됐건, 아니면 제안서나 기획서가 됐건, 자소서가 됐건 간에, 아, 당연히 자소서는 이런 거지라고 생각을 하시기 이전에 이 아홉 가지의 질문에 대해서 옆에 간단하게 여러분이 요약해서 문장 하나 혹은 단어 하나라도 적어 놓고 시작을 하시는 게 전체적인 글의 구조를 머리에서 이제 구조 틀을 만들어 가는데 꽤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단계로 한번 가볼까요? 자 무작정 따라하는 글쓰기 2단계라는 건 여러분들의 글의 구조를 실질적으로 만들어가는 걸 의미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글의 구조의 순서입니다 결론, 단락, 필요, 근거, 사례, 제안입니다 이 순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첫 번째로 시작할 게 결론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결론부터 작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단어 때문에 우리가 이 단어 용어라는 이 결론이라는 용어 때문에 우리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서론 본론 결론이라고 하면 결론은 꼭맨 마지막에 써야 될것 같잖아요. 아닙니다, 여러분. 결론을 제일 먼저 구성을 하고 계셔야 돼요. 지금 말하는 결론이라는 건 문장으로 하나하나 표현 방식 하나하나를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무언가를 말하고 싶은가에 대한 결론을 이미 정해 놓고 움직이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많은 학생들이 오해를 하는 게 결론을 맨 마지막에 서론과 본론 다 만들어 놓고 그걸 요약 정리하는 걸 결론이라고 생각하고 계세요 아닙니다 보고서면 보고서에 맞는 결론을 자소서면 자소서에 맞는 결론을 에세이면 에세이에 맞는 결론 이 결론이라는 건 쉽게 말하면 목적이에요 이걸 여러분이 우선 작성을 하시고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핵심 결론부터 작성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세요. 첫 번째 결론을 작성했어요. 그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단락을 구성해야겠죠. 단락은 오 단락입니다. 오 단락, 이오 단락의 순서는 도입, 서론, 본론, 원, 본론, 투, 결론의 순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입, 서론, 본론, 원, 본론, 투, 결론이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이 그러니까 순서로 적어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단락이라는 건 이제 문단이 나눠진다는 얘기겠죠. 각각의 영역에서 뭘써야 되는가? 첫 번째. 필요, 서론은 필요성입니다. 이 필요는 뭐냐? 우리 1단계에서 했던 이유가 바로 서론이라는 거예요. 이거 왜 해야 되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쓰는 게 바로 서론이라는 겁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될 수가 있어요. 주제가 여러 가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럼 여러 가지 이유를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 서론 영역에서 이 글을 써야 되는 이유를 작성하시는 게 바로 서론의 필요성이 의미하는 겁니다. 본론은 근거와 사례를 말하고 있습니다. 본론1, 본론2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근거와 사례는 어떻게 보면 같은 말일 수도 있어요. 중첩되는 측면도 있고요. 근데 여러분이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얘기를 드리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근거는 약간 뭐랄까, 기존 자료에 대한 정리라고 조금 이해를 해 주시면 이해가 조금 더 쉬우실 것 같아요. 그 그러니까 보통 여러분 보고서 같은 거낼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관련된 전공 서적이라든가 참고서라든가 아니면 논문 같은 측면을 다 이제 자료 수집을 해서 그걸 요약 정리를 많이 하시잖아요. 이게 쉽게 얘기하면 선행 자료예요. 그러니까 선행에 연구가 되거나 정리된 자료를 이제 재편집을 하거나 아니면 그걸 내가 보기 좋게 효율적으로 구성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 주장을 함에 있어서 이러한 근거, 선행에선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게 바로 근거를 의미하는 것이고 이 근거가 바로 본론 원에 해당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사례는 무엇인가? 사례는 여러 가지로 표현이 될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실질적인 측면의 경험 혹은 사례 집 같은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인 사례에 대한 예인 거죠. 음. 이걸 예시로서 조금 더 접근을 하자면 근거는 예를 들어서 어떤 학자가 어떻게 말을 했다 혹은 이러한 내용에 대한 정리라고 치면 사례라는 것들은 약간 실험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근거적인 측면에서는 그러니까 실제 객관적인 측면에선 이미 검증되어 있는 게 근거라면 사례는 조금 더 초점이 이렇게 초점이 뭐 현대적이거나 우리나라 상황에 맞춰져 있거나 아니면 뭐 설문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접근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럼. 그러니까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 약간 이런 거죠. 기존에 있는 자료에 대한 정리를 근거라고 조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례는 그걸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낸 뭐 실험이라든가 설문이라든가 그 방법적인 수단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조금 더 여러분이 작성하실 때 이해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나누는 겁니다. 그럼 근거도 여러 개가 될 수도 있고 사례가 여러 개가 될 수도 있겠죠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그럼 어떻게 만들 구조화를 시키느냐는 여러분의 자유가 있겠, 자유도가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봤을 때이 측면에서 어디 본론 1, 본론 2에서 근거와 사례가 중점적으로 나타날 필요가 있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결론은 정리와 제안입니다 우리가 이제 글의 구조에서 맨 마지막 달린 결론 우선 여러분, 첫 번째로 결론은 이미 여러분이 뭘 할지를 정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럼 거기서 뭘 덧붙여야 되냐. 그 앞에 필요와 근거와 사례에 대해서 그걸 요약 정리한 거죠. 핵심적인 측면만 요약 정리되어 있는 측면을 결론에서 우선 작성해주시고, 우리가 맨 처음에 목적으로 했던 그 결론을 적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이 내용을 기반으로 상대에게 마지막 제안, 혹은 이게 필요하다. 앞으로 여기서는 지금 다루지 못했지만 이런 것들을 더 고려할 필요가 있다. 라는 것들을 맨 마지막에 정리를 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 지금 설명이 좀 빨라기 때문에 이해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겠지만 이걸 쉽게 하기 위해서는요. 그냥 하나씩 하나씩 따라가 주시면 됩니다. 따라가 주시면. 아까 1단계에선 옆에 글자를 적었다면 2단계에선 우선 이걸 한 번에 다 완성을 하시지 마시고 결론 단락 필요 근거 사례 제안을 단락을 구성해서 여러분이 하나 하나씩 그 단락별로 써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의 내용 정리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 글의 구조를 뼈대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은 첫 번째로 뭘 하셔야 되냐? 글의 목적을 상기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뭐? 결론을 정해놓고 결론부터 쓰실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오달락입니다. 오달락. 도입, 서론, 본론1, 본론2, 결론으로 구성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사례와 근거를 통해 이 사례와 근거는 뭡니까? 결국 상대방을 설득하기 위한 측면인 거죠. 이 사례와 근거를 통해서 독자, 평가자를 설득하라. 이게 바로 오늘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네. 두 번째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